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세종마을 음식문화 거리 겨울 길목에서 서촌의 밤 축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소생하는 대한민국 가수 가운데 저는 마음먹기 달렸더라 라는 노래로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요즘 신곡은 행복한 운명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 사회자 마음먹기 달렸더라 보성보상 김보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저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최고의 선물과 사랑의 박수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가수 하진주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 잘리려고 발악을 하네, 발악을 해. 왜냐면 동남아에서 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한국 사람도 못하는 세상에서. 자, 그래요. 오늘 날씨가 조금 춥기는 합니다만은 바람이 없어서 얼마든지 견딜만 합니다.
다행이에요. 바람이 없어서 걱정을 했거든요.
천만다행입니다.
네.
자.
네, 어, 저희가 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참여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리고요. 특히 또 저 우리 구원님께서 우리 시장 그 발전을 위해서 꼭 행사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인사를 좀 이따 하시고 박수를 먼저 한번 보내주시죠. 네. 아, 그리고 어, 오늘 그 구청에서 송인경 과장님, 송인경 과장님, 예, 구청에서 우리 그 행사를 위해서 발전, 어, 우리 행사, 우리 시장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행사가 잘 이루어지도록 저 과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과장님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그 이 해피 이벤트에서 오늘 저 행사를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 지금부터 어, 오늘 이 행사가 많이 마무리 잘 되게 해달라고 또 김보성 가수와 여기 가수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의 날입니다. 어, 날이 조금 춥더라도 어, 조금 더 인내하시고요. 어, 이건 오늘 축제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도 잘하시니.
자, 의원님, 여기를 잠깐 오셔가지고 인사 말씀 한번 하십시오. 저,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종로 어, 일꾼 이영주 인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기 이런 그 축제를 하기 위해서 우리 아까 곽정수 회장님 온갖 지혜와 모든 머리를 다했으니 우리 곽정수 회장님이 다시 한번 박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이 음식문화 거리가 더 활성화되고 또 활기가 넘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부족하지만 저 예, 동네 일꾼으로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더 행복한 종로, 또 더 살기 좋은 우리 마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노래 한 곡.
네.
아니, 이렇게 인사 말씀 주셨습니다. 많은 그래도 뭔가 창가 한마디 드려야 다음에 일을 더 잘하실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자, 웅 한번 들어볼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예.
저기 여러분, 나이는 뭐에 불과하죠? 숫자에 불과하죠? 그래서 에, 오늘은 좀 신나는 젊은 그대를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청춘이 생각하고 아시는 분은 박수 치면서 함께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더 박수 쳐주세요.
헤이! 좋다! 좀 더 크게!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아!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벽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예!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하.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하. 아, 아, 아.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어허.
박수! 소리 질러! 어떤 시절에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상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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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
처음 그녀를 알았고. 좋다. 뭐라고? 주름 잡았다. 다들 추워, 다들 추워.
그 앞에 앉아서 얼굴을 바라보니 못다운 내 청춘 어디로 가고 뒤돌아보니 세월 벌써 저만치 가고 있구나. 술 한 잔에 청춘을 태우고 술 한 잔에 이 밤 지새운다. 세상은 별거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미련한 별거냐. 마음먹기 달렸더라. 마음먹기 달렸더라. 그러다 인생을 거해라 했나 했나.
우수란 노래를 한곡 하겠습니다. 남진의 우수. 제가 한곡 하겠습니다. 맺지 못할 인연이란 생각을 말자. 마음의 다짐을 받고 또 받아 한 백 번 달랬지만 어쩔 수 없네. 잊으려 해도 잊지 못할 그대 모습 그려볼 때 다리는 끝없이 소리 없이 내 마음 창가에 흘러내린다.
하진주 씨도 가수잖아요. 최고의 선물이라는 노래 요즘에 방송 많이 하시던데, 뭐 뻑가요, 뭐 가요티비, 실버티비, 지엠티비, 아이넷티비, 아이넷 라이프티비 제가 봤거든요.
네네네. 아, 네. 방송, 방송에서 좀 뜨고 있어요.
네, 네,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본인의 노래 한 곡 챙겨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추어 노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아유.
일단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응원의 박수!
자, 하진주의 타이틀곡 최고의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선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가자!
어?
헤이! 예! 헤이, 헤이!
최고의 선물. 보내와 당신의 사랑이 나에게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보내는 내 사랑도 당신에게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정 주고 정을 받고 사랑 주고 사랑받고 한 세상 사는 게 인생이야. 슬픔은 저리 가라. 우리의 멋진 인생 꽃밭을 걸어보자. 가자 가자 내 청춘, 가자 가자 내 인생, 우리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좋다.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수 얼쑤. 같이 따라하세요. 성지풀이 다 아시잖아요, 그죠? 낙영성 신리할배 높고 낮은 쳐다본 영롱허리 몇몇이며 절대가이니 그뿐이야. 우리네 인생 한번 가면 저기 저 모양 자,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어서.
어, 다. 또 창사를 하셨고 또 전상인의 회원이시고 지금은 이제 가수로 활동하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란 노래도 발표를 하셨고 어,
여기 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같으니까 우리 어머니 불러드릴게요. 네.
쌓고 향기 그윽한 고향집 언덕 너머 언제나 그 자리에 받들고픈 우리 어머니. 성공해서 효도한다 소리쳤건만 면목 없이 고개 숙인 못난 놈일 거라고 반찬 걱정하시며 그 바리바리 싸주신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어머니 오래도록 제 곁에서 머물러 주세요. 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코미디언을 소개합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어딨냐 어딨냐?
박수가 박수가 작아.
에?
박수 주세요.
에?
이미테이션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얼굴이 잘났으면 앞줄에 섰을 텐데 동체라 좋았으면 고개라도 폈을 텐데. 그래도 남자라고 울지도 못하고 가슴에 쌓인 한을 위해서 이제는 조용히 조용 뭔가 보여주고 싶습니다. 뭔가 보여주고 싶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일단 박수가 많이 나와야 재밌습니다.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좀 오늘 저녁 어떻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좀 즐거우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어, 올해 준비한 이벤트는 아, 이제 오늘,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어, 내년에도 저희가 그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 상인회에서 아, 좋은 그 이벤트를 많이 따와가지고 어르신들 모시고 이런 자리를 자주 만들겠습니다. 오늘 저 고생하신 김보성 대표와 우리 사회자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계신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우리 이벤트를 오늘 하는 이유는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를 많이 이용해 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이게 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를 많이 저 이용해 주시고 또 주변에도 많이 어, 널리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회장님. 그, 기왕에 올라오신 김에 그냥 뽑아주세요. 예, 삼십만 원짜리 하나.
아, 이거 제가 굉장히 굉장히 부담이 갑니다.
예. 예, 손 한번 피워보세요. 예, 손 좀 피워보세요.
이게, 이게 뭔가를 지금 저 제가 뭐 알고 있는가 봐서 그런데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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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잘 훑어봐야 돼. 이, 이, 큰일 나거든, 큰일 나거든. 예, 예. 우리 곽 회장님, 인간성이 워낙 깨끗하셔서 제가 믿고 눈 감고 한번 뽑아주세요. 자, 삼십만 원권 뽑겠습니다. 오늘의 영예 일 등 삼십만 원권. 자, 어느 분이 될까요? 한 번 받은 사람은 절대 나오지 마세요. 상인이 안 됩니다. 중복 당첨 안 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삼십만 원권. 네네. 예. 호명해 주세요.
두구두구두구. 김, 미, 애씨. 김미 씨.
김미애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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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야, 와.
마스크 한번 벗어보세요.
어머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축하드립니다.
자, 끝번호가?
자, 회장님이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삼십만 원. 예, 이리 올라오세요.
끝번호, 전화번호, 아, 맞습니다.
좀 회장님 내려, 여기, 여기 내려오시면 돼요.
네.
네네. 여기 같이 가운데 쓰시고 사진 한번 더 찍어야 되지. 좀 돈을 좀 펼쳐줘. 이렇게. 약간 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회장님 머리 좋다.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되지. 예, 예. 자, 삼십만 원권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저쪽으로 가서 전화번호 사인하시고.
자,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자, 회장님 고생 많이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곽정수 회장님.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다음번에도 오늘의 상품권 많이 좀 주세요. 직접 산을 길목에서 서촌의 밤 축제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들으신 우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누님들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 앞으로 저희 시장 많이 많이 애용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특별사회 진행의 가수 겸 사회자 김보성이었습니다.
저는 가수 하진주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끝났습니다. 이제 고생하셨습니다.